옛날 어느 마을에 건강한 삶의 비밀이라 불리는 미스터리한 책을 소유한 현자가 살고 있었다. 사람들은 그 책을 차지하기 위해 고군분투했지만 현자는 평범한 이에게는 그저 무의미한 낡은 종이 조각에 불과하다고 생각했다. 현자는 마을 사람들에게 건강한 삶의 비밀은 특별한 것이 아니라 일상 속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것임을 깨우쳐주기 위해 한 가지 모험을 제안했다. 마을 사람들 중 가장 현명하고 용맹한 10인을 뽑아 면역력을 높이는 음식을 찾아보라는 것이었다. 그 여정은 곧 시작되었고 각각의 사람들은 다양한 방법으로 면역력을 높이는 음식을 찾기 위해 길을 나섰다. 먼저 한 청년은 약초를 연구하는 전문가를 찾아갔다. 전문가의 연구실에서 그는 마늘의 강력한 효능에 대해 배우게 되었다. 마늘은 오래전부터 감염과 싸우는 수단으로 사용되어 왔으며 면역 기능을 증진시켜주는 놀라운 효능을 지니고 있었다. 다음으로 또 다른 이는 북쪽의 추운 바다로 떠났다. 그는 그곳에서 연어와 고등어 같은 기름진 생선을 발견했다. 이러한 생선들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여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었다. 남쪽의 열대 지방으로 떠난 한 여성은 다양한 종류의 과일들에 대해 관심을 가졌다. 구아바, 오렌지, 그리고 키위와 같은 과일들은 비타민C가 풍부하여 몸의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서쪽의 광활한 농장 지역에서는 한 아이가 견과류와 씨앗이 면역력 강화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발견했다. 아몬드와 호박씨는 체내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면역 체계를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었다. 이 외에도 더 많은 사람들이 각기 다른 발견을 통해 면역력 높이는 음식들을 찾아냈다. 시금치는 폴리페놀과 비타민이 풍부하여 항산화 기능을 제공하고 요거트는 프로바이오틱스가 장 건강을 개선해 면역력을 증가시키는 것을 배웠다. 브로콜리는 비타민C와 케르세틴이 가득하여 면역에 강력한 지지를 제공하고 생강은 염증을 줄이고 면역 반응을 돕는 효능을 가져왔다. 모든 것을 관통하는 공통의 발견은 면역력을 높이는 비결은 하루라도 다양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라는 것이었다. 나물, 생선, 과일, 견과류 및 채소 등이 건강한 면역 체계를 유지하는 열쇠였다. 마침내 마을 사람들은 현자를 찾아가 그들이 발견한 10가지 면역력 높이는 음식을 전했다. 이를 계기로 마을 사람들은 매일 다양한 음식을 섭취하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였다. 현자는 이 모습을 흐뭇하게 바라보며 그들이 진정한 건강의 비밀을 깨달았음을 느꼈다. 두 번째 이야기. 현대 사회에서 수면이라는 단어는 점점 더 중요한 의미를 가지게 되었다. 과거에는 일하며 휴식을 취하는 것에 비중을 두었다면 이제 사람들은 충분한 수면의 중요성을 깊이 인지하고 있다. 그러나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8시간 수면의 중요성을 궁금해하고 정말 필수적인 것인지 의문을 품고 있다. 한때는 수면 사이클이란 게 뭔지 모르고 살던 김수연 씨가 있다. 그녀는 회사에서 점점 쌓이는 업무와 가족과의 시간 사이에서 수면 부족을 경험하곤 했다.
늘어나는 커피 소비량과 함께 줄어드는 잠자는 시간은 김 씨에게 큰 피로와 무기력함을 안겨주었다. 그녀는 인터넷에서 성공한 사람들은 거의 잠을 자지 않는다라는 글을 발견하고 스스로도 그렇게 생활해야 한다는 잘못된 압박감을 갖게 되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의 회사에서 수면 전문가를 초청한 워크숍을 열었다. 전문가인 박철수 박사는 수면이 건강과 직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상기시켰고 수면 부족이 초래할 수 있는 각종 위험 요소에 대해 상세히 설명했다. 그는 우리의 몸과 뇌가 수면 중에 회복하고 재조직화를 거친다는 과학적인 사실을 공유하며 수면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박 박사는 일상적인 예를 들었다. 여러분이 강도 높은 운동을 했다고 생각해보세요. 그 후엔 근육이 회복할 시간이 필요하죠. 마찬가지로 우리의 뇌도 하루 동안의 정보 처리와 의사결정 과정을 거치면 충분한 휴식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이 바로 충분한 수면입니다. 라고 말했다. 그는 수면 부족이 집중력 저하, 기억력 감퇴, 심지어 우울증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강조했다. 김수현 씨는 그 워크숍을 통해 자신이 그동안 얼마나 수면을 경시했는가를 깨달았다. 이후로 그녀는 자기 자신에게 수면 시간을 우선적으로 확보하기 시작했다. 저녁에는 스마트폰을 멀리하고 차분한 음악을 틀어놓거나 책을 읽는 것으로 잠들 준비를 했다. 초기에는 8시간이나 잠을 자는 것이 무척 낯설고 시간이 아깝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매일 아침 개운한 기분으로 일어나는 경험을 통해 수면의 힘을 체감했다. 김수현 씨의 경험은 회사 동료들에게도 큰 반향을 일으켰다. 그녀와 함께 수면 챌린지를 시작한 유진 씨는 말했다. 수면 시간을 늘리자 업무 집중도가 올라갔어요. 동료들과도 대화를 나누는 게 즐거워졌고 무엇보다 늘 기쁘고 긍정적인 기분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되었어요. 결국 김 씨는 8시간씩 수면을 취하면서도 업무 효율성을 높이며 스스로를 돌보는 법을 배웠다. 그녀는 자신의 이야기를 회사 블로그에 올렸고 그 글은 많은 직원들에게 영감을 불어넣었다. 이를 본 대표는 김 씨의 인생 변화를 담은 수면 프로젝트 사례 연구를 발표하기로 결정했고 이 프로젝트는 전국적인 관심을 받게 되었다. 덕분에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수면의 중요성을 깨닫고 건강한 수면 패턴을 만들기 시작했다. 이처럼 충분한 수면이 우리의 삶에 얼마나 깊이 젖어들 수 있는지는 경험해보지 않으면 알기 어렵다. 8시간 수면이 개인마다 다르게 적용될 수 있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가 몸과 마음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수면을 우선시해야 한다는 것이다. 8시간 수면이 필수가 아닐지라도 그것은 분명 다음 날에 나를 위한 투자일지도 모른다. 세 번째 이야기. 비가 내리는 어느 늦은 오후, 30을 갓 넘긴 지아는 회사에서의 피로를 떨쳐내기 위해 집으로 향했다. 일상적으로 반복되는 업무와 갈수록 높아지는 성과 압박 탓에 몸도 마음도 지쳐있던 그녀는 최근 들어 불면증까지 겪고 있었다. 심신이 지친 기분을 더는 방치할 수 없던 그녀는 친구로부터 추천받은 명상을 시도해보기로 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그녀는 편안한 옷으로 갈아입고 조용히 meditation을 할 수 있는 장소를 찾았다. 그녀는 거실 한켠에 조용히 커튼을 치고 창밖에 비 소리를 배경음으로 삼았다. 이내 스마트폰에 저장해둔 명상 앱을 여러 기초 명상 목록 중 하나를 재생했다. 명상 안내 음성이 시작되자 지아는 안내에 따라 몸을 최대한 편안하게 하고 눈을 감았다. 처음에는 여러 가지 잡생각이 맴돌았고 회사 일과 오늘 있었던 회의, 이후 해야 할 집안일까지 떠오르는 것이었다. 하지만 깊은 호흡과 함께 점차 마음이 안정되기 시작하며 하나의 상황에 집중하는 것이 훨씬 쉬워졌다. 앱의 안내는 이제 지아에게 자신의 호흡에 집중하라고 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며 부드럽고 규칙적인 호흡에 마음을 놓아보았다. 지금 이 순간에만 집중하세요라는 아나운서의 목소리는 그렇게 답답했던 가슴에 답답함을 풀어주었다. 어느새 잡념이 사라지자 마치 몸과 마음이 하나의 흐름 속에 녹아드는 듯한 편안함을 느꼈다. 그날 밤 지아는 오랜만에 깊고 평화로운 잠을 잘 수 있었다. 다음 날 아침, 그녀는 명상 후 느껴진 그 편안함을 되새기며 일어났고 전날 느꼈던 심신의 피로감이 상당 부분 사라져 있었다. 그녀는 명상이 매일의 일상 속에 필요한 휴식과 같은 것이란 걸 깨달았다. 앞으로도 지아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마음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매일 조금씩이라도 명상을 하기로 결심했다. 그리고 매일매일 작은 변화를 기록해보며 일일 일상생활에 접목해가는 과정을 즐기기로 했다. 그녀에게 명상은 단순히 스트레스 해소 방법이 아닌 삶의 질을 높이는 중요한 열쇠가 되어가고 있었다. 그녀의 일상은 이렇게 점차 스트레스보다는 자기 발견과 내적 평화로 채워져 갔고 명상을 통해 더 나은 자신을 만들어갈 수 있음을 매일 실감하게 되었다. 네 번째 이야기. 어느 조용한 마을에 사람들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라는 한 의사가 있었다. 그는 이름 난면역력 전문가로 불렸는데 그 명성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퍼져나가게 된 데에는 아주 특별한 이유가 있었다. 그가 바로 이 마을의 번영과 사람들의 건강 뒤에 숨겨진 비밀이었기 때문이다. 어느 늦가을 날 바람이 거세게 불어오는 가운데 이 의사는 자신의 작은 진료실에서 고뇌에 찬 얼굴로 책 한 권을 넘기고 있었다. 책 표지에는 면역력과 자연에서 찾은 해답이라는 제목이 인쇄되어 있었다. 그는 항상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자연의 비밀을 찾고자 책을 손에서 놓지 않는 습관이 있었다. 그러다 우연히 고대 문명에서 유래된 한 가지 흥미로운 이야기를 알게 된다. 그 이야기에 따르면 고대 사람들은 특정 음식과 비타민을 통해 강력한 면역력을 유지했다고 전해진다.
그중 일부는 오늘날에도 흔히 구할 수 있는 것들이었다. 예를 들어 마늘과 생강은 그 당시에도 귀중한 면역력 강화제로 알려져 있었다. 그는 그들의 비밀을 더 깊이 탐구해 보고 싶어졌고 데이터와 과학적 증거를 조사하기 시작했다. 우선 그는 마늘에 주목했다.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화합물이 함유되어 있어 강력한 항균 및 항바이러스 성분을 갖추고 있었다. 그는 환자들에게 마늘을 정기적으로 섭취할 것을 권장했으며 간혹 신선한 마늘을 먹기가 부담스러운 이들을 위한 꿀과 섞은 마늘차를 제안하기도 했다. 그가 이 방법을 실험하는 동안 환자들의 면역력은 가을과 겨울을 거치며 점점 강해졌다. 그 다음으로는 생강이었다. 생강은 소화 시스템을 개선하고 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를 통해 면역 체계를 강화한다고 알려져 있었다. 그는 주술처럼 매일 아침 생강차 한 잔을 마실 것을 제시했다. 생강차의 따뜻한 특성과 건강상 이득은 마을 주민들에게 빠르게 퍼졌다. 따라서 감기에 잘 걸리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이라도 하듯 겨울철에 그들은 활기찬 웃음을 잃지 않았다. 채소들과 과일들도 의사의 관심을 받았다. 특히 브로콜리와 시금치 같은 녹색 잎 채소들에는 비타민C와 E가 풍부했다. 비타민C는 흔히 알려진 면역력 증강제로 백혈구의 생산을 촉진하며 감기와 같은 병원체의 침입을 막는 역할을 한다. 비타민 E 또한 항산화제 성분이 있어 체내의 자유라디칼 손상을 방지함으로써 면역력을 높이는 데 기여했다. 그는 매일 다양한 색깔의 채소를 식사에 포함할 것을 강조했고 과일의 달콤함 역시 면역력 증진에 큰 도움이 되는 것을 잊지 않았다. 그리고는 비타민 D. 일반적으로 태양빛을 통해 체내에서 자연적으로 합성되지만 햇빛이 드문 겨울철에는 보충이 필요했다. 이를 위해 그는 특정 버섯과 지방이 많은 생선, 달걀을 추천하며 필요에 따라 보충제를 이용하자는 조언도 아끼지 않았다. 그의 연구와 노력이 결실을 맺었을 때 마을 사람들은 더 이상 자주 병원에 오지 않았다. 겨울을 따뜻하게 보내고 봄을 맞이할 때면 늘 건강함과 활기로 가득 차 있었다. 의사는 사람들이 면역력의 중요성을 깨닫고 실천에 옮긴 것에 뿌듯함을 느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사람들은 깨달았다. 단지 음식과 비타민만이 면역력의 비밀이 아니었다는 것을. 그들이 함께 모여 식사를 하고 서로에 대한 관심을 갖고 사랑을 나누는 그 시간들이 비로소 면역력 향상의 진짜 비법이었다는 것을. 그렇게 그들의 건강한 삶은 계속되었다.